네. It 가주어로 시작하고 있죠. 자연스럽다 그랬고요. 진주어는 여기 나오는 to부정사, 그리고 여긴 to가 생략됐지만 요거, 그 다음에 for 플러스 목적격입니다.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고요. 자, 그러면 사람들이 첫 번째 어, 어떤 사건, 해프닝, 사건들을 관찰을 하고 나서 to 생략됐죠. 어, 설명을 찾는 것, 이걸 설명하고 싶어하는 것은 다 자연, 어, 자연스럽다, 당연하다 이런 얘기죠. 자, for 뭐에 대한 설명을 하냐면 왜 그러한 사건들이 발생했는지 의문사, 주어, 동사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the reasoning, 그러한 추론은 is wrong, 잘못됐다 그랬고요. Because of 뭐뭐 때문에, 그래서 명사가 나옵니다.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오해 때문에가 되겠죠. 이러한 오해 중 하나는 생태학적 오류이다 라고 했고요. Where 그 어, 생태학적 오류 안에서 이런 얘기가 되겠죠. An argument claims that 어떤 주장이 that 이하를 주장한다 이런 얘기고요. 약간 어떤 것을 주장하는 어, 그러한 생태학적 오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claiming 이런 식으로 그냥 해도 되겠죠. 너무 막 쓸데없는 말이 기니까 that 이하라고 주장하는 오류가 있는데요. 어, 그게 뭐냐면 there is a causal, casual이 아니에요. cause and effect 할 때 원인, causal relationship이 있다라는 겁니다. Between two things. 두 가지 사건 사이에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있다 입니다. 단순히 왜냐하면 걔네들이 함께 발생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it was found that that 이하가 발견이 되어졌는데요. 그게 뭐냐면 범죄율이 제일 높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어떤 동네. Where 그 동네 안에서는 immigrants, 이민자들이 were most numerous, 제일 많아요. 그래서 아, 이민자가 많으면 범죄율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used this co-occurrence, 이러한 동시 발생성을 사용합니다. That 이하를 주장하기 위해서 이민자들이 이러한 범죄의 원인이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거죠. But 그러나 자세한 신중한 이 상황에 대한 analysis 분석은 revealed 드러냈다 that 이하를. 그게 뭐냐면 이민자들은 were forced, 이민자들은 어 강제되어진다라는 거죠. To live in neighborhoods, 어디에 사는 게? 그 동네에 사는 것이. 근데 where 그 동네 안에서 crime rates가 were already high, 이미 높아요. 근데 사는 거죠. 근데 왜 그런데 사느냐? They could not afford. 그들은 여유가 없다. 돈이 없다는 거예요. More expensive housing in safer neighborhood. 그래서 더 안전한 동네에서 좀 더 비싼 어, 거주지를 감당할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 이민자 자신들은 이러한 범죄들을 거의 저지르질 않아요. Unless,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너가 이러한 주장을 주의 깊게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면 당신은 would 뭐뭐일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오해해서 해석할 것이고 and thereby 그러므로 어, faulty 오류가 있는 믿음, 잘못된 믿음을 construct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공부해서 선생님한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